여행은 계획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여행지에서 좋은 인연을 만난다면 얼마나 기대가 클까요? 여행 분야 최고의 도메인 Tour.com은 여행 일정이 비슷한 이성 친구와 함께 여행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69년생 여성입니다. 여행을 좋아하고 등산, 걷기 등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나면 가까운 곳이라도 훌쩍 떠나는 스타일이어서 친구들이랑 시간 맞추기가 힘들어서 주로 혼자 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부쩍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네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투어 데이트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꽃을 참 좋아하시는데요. 특히 수수하고 아기자기한 들꽃을 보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경기도 양평에는 토종 야생화와 허브식물을 많이 볼 수 있는 들꽃 수목원이 있는데요. 한강변을 따라 길게 조성된 강변 수목원으로 이름 모를 들꽃들과 아기자기한 조형물들이 많아서 둘러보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양평은 남한 강변을 끼고 있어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물안개공원, 강하수변공원은 강변 산책을 즐기며 힐링하기 좋고요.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는 데이트 코스로 좋습니다. 이렇게 분위기 있는 양평에서 좋은 만남이 이루어진다면 최고의 여행이 되겠죠? 날짜는 7월 1일입니다. 만남 장소는 양평의 카페로 하고요. 서로 연락해서 정하면 좋겠다고 하네요. 이 여성과 함께 시원한 강바람 맞으면서 들꽃 데이트를 하고 싶은 남성분은 Tour.com에 만남 신청해주세요. 프로필 등록과 1년 연회비 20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됩니다. 그런 다음 양평 여행 일정, 만남 가능한 날짜를 적어 신청하시면 이 여성과 어울리는 남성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30불을 결제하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약속 정하시고 데이트를 즐기시면 됩니다. 가입비 20불은요, 가입 기간 동안 만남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돌려드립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믿을 만한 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행은 즐겁고 좋은 만남은 훨씬 더 즐겁습니다. Tour.com에서 마음 맞는 이성 친구와 여행 데이트를 즐겨보세요.